오월 삼십일 오늘은 삼척 장미 축제였습니다. 내일까지 축제 기간인데요. 아, 오늘 꽃 아름답습니다. 사람 많고요. 작년에도 축제 기간에 왔는데 올해는 좀 늦게 왔습니다. 작년에 시작할 때 왔는데 아, 꽃이 활짝 폈습니다. 약간 늦은 기분도 들고요. 역시 모델 장미, 아, 요 색깔 이쁩니다. 네. 아, 색깔 아주 이쁘고요. 아, 자, 여기 왔습니다. 여기는 빨간 장미가 있고요. 터널 한번 가보겠습니다. 삼척 장미축제 네, 오월 내일까지입니다. 내일까지. 주황색 당 멋있습니다. 예. 아, 예. 너무 아름답습니다. 요거 약간 분홍, 연분홍색이죠. 예. 하얀색이고요. 예. 아, 하얀 장미, 예. 아, 바람개비가 올립니다. 장미 터널을 빠져나가겠습니다. 예. 아, 예. 저기. 아, 예, 잘 나옵니다. 사진. 연인분들이 함께 하고요. 갖가지 포즈, 모델. 아, 잘 나왔습니다. 아, 터널. 또, 로터리. 터널이 여기 네 개가 있습니다. 예. 근데요. 아, 제 모델이 있고요. 오늘 오월 삼십일일 가정의 날 마지막 날입니다. 아, 요 색 아주 이쁩니다. 요. 예, 예. 아, 색이 아름답습니다. 또 어, 기가 막힌데요. 하얀 거 가운데 약간 예, 아주 이쁩니다. 어, 제 방에 갖가지 색, 다양한 색입니다. 오늘 아주 작년에도 와봤지만 올해도 아, 늦게 와서 너무 이쁩니다. 너무 좋고요. 약간 빨간색과 어울리는 색입니다. 다양한 색 이루어졌습니다. 아, 중령장미축제에서는 너무 때가 일러서 근데 여기는 오늘 제대로 봤습니다. 저쪽에 오고 있는데요. 아, 아주 좋습니다. 오늘 삼척장미축제 아, 내일이 마지막이고요. 하루 전날 왔습니다. 저기 아이고, 예, 많은 분들이 모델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얼굴 더 들어주세요.
아, 예.
누가 꽃인지 누가 사람인지 누군지 모르겠어요.
음. 여기 경쟁이 치열합니다. 자리 경쟁. 아, 예. 근데 너무 이쁜 것은 꽃입니다. 아, 천만송이 장미 사진전입니다. 예. 아, 장미 요정과 비밀정원. 예. 자, 하나 보겠습니다.
권부로족 장미, 예, 유토피아 장미. 어, 예. 여기 상이 무엇인데요? 음. 아, 포토존. 어, 이쪽에 포토존이라서 줄을 서 있습니다. 예. 아, 예, 좋습니다. 예. 블루 장미. 아, 이건 아직 더 갈 것 같은데요. 꽃몽울이 한창입니다. 이건 모차입니다. 예. 마스터 링컨. 예. 자, 여기 어, 모델 지금 포즈 취하고 있습니다. 예. 곳곳이 아주 색이 이쁩니다. 예. 다양한 합성색 너무 이쁘죠? 노란 것도 이쁘고요. 아, 색이 이쁩니다. 아, 신부 부케 같은 모양도 있고요. 예, 아, 좋습니다. 예, 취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소방 헬기가 떴습니다. 아, 물을 담아가는데요. 어디 불이 났나요? 예, 특별하게 아, 약간 하얀 분홍색 같은 장미가 이제 폈습니다. 아, 빨간색이 없어지고요. 아, 아, 오늘 너무 좋습니다. 아름답고요. 아, 삼척의 장미꽃, 장미축제. 사계천을 여기 세 가인데요. 아, 예쁩니다. 예. 아, 어이, 천연 염색 만 원이네요. 하나 사 봐야 되겠죠? 한벌 장만하겠습니다. 삼척 와서 예, 천연 염색으로 한 거. 아, 괜찮죠? 아, 어울리나 안 어울리나? 아, 여기 한우 판매장도 있고요. 아, 다양한 상품이 많습니다. 예. 좀 먹고 해야 되는데요. 아, 에이뿌리 어, 만 오천 원, 백 그램이네요. 예. 두 개가 이만 오천 원이고요. 장미 부티크. 예. 예. 입니다. 아, 하나씩 사서 주고 싶은데 아, 할머니들은 안 올 것 같아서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아, 시원합니다. 예, 바람에. 아, 젊음이 좋습니다. 예. 아, 분홍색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예, 지나가는데 향 쪽에 공연하고요. 여기 내려다보면서 찍습니다. 예방. 아, 저기 유학도로 문인데요. 아, 좋습니다. 장미 아름답습니다. 이제 주차장이 다가오는데요. 여기 입구입니다. 그래서 한 바퀴 딱 보는데요. 너무 좋습니다. 오늘 잘 온 것 같습니다. 작년에도 와봤지만 삼척 장미축제 대단합니다. 아, 올해 오월달 기상이 좀 안 좋아서 마지막 날 택했는데 제대로 택한 것 같습니다. 오늘 오월의 가정의 달, 많은 분들이 아, 가족과 함께 친구와 함께 지금 삼척 장미공원에서 보내고 있습니다.
관계자님도 수고하셨고요. 삼척시 화이팅! 항상 응원하겠습니다.